안녕하세요. 이상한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방에 살고 있는 박사입니다. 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동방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교죠. 페르시아 국립대학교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전공은 astronomy이고요. 추가적으로 mathematics, biology and chemistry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제가 바이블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Bible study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제 이름을 깜빡했네요. 네, 제 이름은 아라가 보스크락입니다.
아, 그럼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예, 얼마 전부터 밖을 보니까 큰 별이 떠 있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 큰 별이라는 게 천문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봤을 때 새로운 왕이 나타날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새로운 왕이 나타내는 과정을 영상으로 나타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 그럼 새로운 왕을 만나러 가는 각오가 어떠신가요?
네, 새로운 왕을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기대되고 떨리는데요. 역사적인 순간을 담는 것이 저에게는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왕을 만날 준비도 여러분이 되셨나요? 되셨다면 같이 가시죠.
Let's do this.
저희가 새로운 왕을 만나러 갈 때 그냥 갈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선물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12번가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로 사봤는데요. 네, unbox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품목으로는 황금. 네, 지금 디자인 보이시죠? 다 수작업이고요. 네, 황금은 왕을 상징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품목으로 저희가 향유를 준비했는데요. 향유는 제사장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몰약을 준비했는데요. 몰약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정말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새로운 왕을 만나러 갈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새로운 왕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unboxing하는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 채널이 처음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만나러 가기에 앞서 저 혼자 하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 동기들을 좀 불러 모았는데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뚜에르마 뚜이르입니다. 이 친구의 가장 친한 친구로 생존 전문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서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치료하고 친구들을 위험으로부터 구해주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소망입니다. 저는 이 페르시아 대학교에서 체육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서 이 친구들과 동행하는 귀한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밖에 바람 소리가 심상치 않아서 나와봤는데 굉장히 비바람이 불고 있네요. 기상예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7도네요. 쉬운 여정이 될 것 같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왕을 만나러 가는 길이기 때문에 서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모여 모여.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야.
야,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 나는.
뭐야, 빨리. 아, 나도 몰랐어.
그래도
나 우산을.
야, 근데 좀 이쪽으로 해봐 좀.
아니, 이게 지금 좁아서 어쩔 수가 없어.
아,
괜찮아. 우리가 이 비만 그치면 이제 다시 예수님한테 갈 수 있어.
그래.
근데 별은 보여?
아니 지금 안 보여.
비가 와서 하나도 안 보인다. 그럼 우리 별이 보일 때까지 잠을 좀만 잘까?
그래, 좀만 쉬고 있자 우리.
눈 좀 붙이자.
그러죠, 그러죠.
맞는 것 같아 여기. 모르겠어 근데 여기. 나는 도둑이다. 나는 도둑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아니 GPS를 보면
네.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네. 근데 지금 위치가 여기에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야, 여긴 것 같아.
그러니까 별이 지금 이쪽에 있으니까 우리가 이 방향이 아니라 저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아우, 허리야.
아 뭐야 이게 무슨
뭐야.
아, 누가 치고
일이야?
뭔 사람이야?
왔어.
아,
뭐야?
저 사람 뭐야? 뭐 우리가 들고 있는 거랑 좀 비슷하게 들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야, 우리 거야 저거. 우리 거, 우리 거.
헐! 야! 저 사람 모래를 발견했다! 잡아라! 잡아라!
아! 잡으라고! 왜 이렇게 빨라?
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어? 뭐야? 별이 여기 있어.
야, 여기 맞는 것 같아.
대박 사건. 야, 여기야.
한번 들어가 보자.
너무 떨려, 어떡해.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여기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가보자, 빨리 가, 빨리 가.
드디어 드디어 찾은 것 같아.
빨리, 빨리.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니, 여기 오길?
참.
잘했다.
어디선가 들리는
네, 여러분들, 저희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아, 정말 기쁜 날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은 더 가볍게. 우후, 우릴 위해 오신 예수님, 성탄의 구주,
아, 에, 이, 오, 우.
뭐해?
어둠의 밝은 빛 되고 따사로운
아, 찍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번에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뚜에르 마뚜이르입니다. 저는 생존 전문가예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 주세요.
계속 있었고 계속 환희인 상태고 우리가 딱 도착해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1000km를 갔다 와서 만났을 때 그 기쁨, 그래서 막 다 같이 막 할렐루야 이러면서 어?
지금 근데 기쁠 수가 없어.
배고파.
요게 마지막이야. 요게 마지막. 요게 마지막. 조금만 힘을 내보자.
슬프거나 힘든 사람들 힘겨워 마요. 기뻐할 수 있는 이날에 새 힘을 얻어 살아가요. 우후, 약한 자를 위해 오셨죠 우리의 주님. 이제.